베어링 고배당 연금 투자 솔루션. 연금도 이제 베어링 고배당 펀드로 투자하세요. 베어링 고배당 펀드로 연금에 투자하면 어떤 장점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첫째, 꾸준한 배당 수익과 중장기적인 자본차익 추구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배당 매력도가 높은 포트폴리오를 통해 시장 대비 변동성을 낮추고 수익률의 안정성은 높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장기 투자 시 배당 수익 재투자로 인한 재투자 효과 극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 추구, 강한 하방 경직성, 배당 수익 재투자 효과 기대의 장점을 지닌 베어링 고배당 펀드는 은퇴 이후의 삶을 대비하기에 적합한 상품입니다. 배당주 투자에 대한 운용 원칙과 투자 철학이 확고한 베어링 자산운용은 이십 년 이상 다양한 사이클을 거치며 배당 펀드 운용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연금 투자, 이제 베어링 고배당 펀드에 퇴직, 연금 클래스 또는 퇴직연금 배당 펀드를 통해 당신의 풍요로운 미래를 설계해보세요.